전격전압하고 이상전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삼상 사선식 차단기를 올릴 거예요. 올릴 겁니다. RST상, ABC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A하고 B. 지금 376V가 나오죠. A하고 중성선 N. 자, 218. 자, 전등을 켰습니다. 전등에 접지를 안 꼽았습니다. 접지가 안 들어가니까 그냥 108, 뭐 108 이렇게 나오죠. 뭐 접지가 안 들어갔다고 여기에 만졌다고 이상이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전압계로 하면 전압이 뜨는 거예요. 접지선이 빠져버렸다. 40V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상전압과 이상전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목소리가 조금 안 좋죠. 감기 걸렸어요. 감기. 이제 이상이 있으면 막 우리가 checking하러 전류계, 전압계, 뭐 메가를 갖고 가거든요. 각각 기준치가 있습니다. 기준치가 있는데 오늘은 전압에 대한 기준치를 해볼 건데 전압에 대한 <laughs> 기준치를 어떻게 정할 것이냐. 전압에 대한 기준치는 뭐 크게 없습니다. 정상전압하고 이상전압밖에 없어요. 즉 우리가 정상전압하면은 전격전압 있죠. 220, 380, 110 뭐 이런 전압이고 0V냐 아니면 전격전압이 나오느냐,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다른 전압이 나왔다 그러면 다 문제 있는 전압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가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근무하는 곳이 어떤 데입니까? 변압기 있는 곳 근무하죠. 안전관리자를 하든 뭘 하든 뭐 다 그런데 우리가 건물이다 하면은 변압기 계약, 그 한전에서 계약전력이 있어요. 계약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변압기 용량만 얘기합니다. 변압기 용량만 얘기하는 거예요. 안전관리자 선임 용량하고 계약전력은 틀려요. 안전관리자 선임 용량은 안전관리자가 봐야 되는 게 변압기도 봐야 되고 태양광도 봐야 되고 발전기도 봐야 되니까 그게 세 개 합한 용량을 안전관리자 용량으로 하지만, 한전에서 우리가 전기를 쓰는 거, 직접 쓰는 것은 변압기로 통해서 쓰잖아요. 그래서 변압기 용량을 우리가 계약전력이라고 그럽니다. 자, 그러면 1000km 미만도 있고 1000km 이상 10,000km 이하 교류 3상 22,900으로 공급을 한다. 또 이렇게 돼 있죠. 참고적으로 제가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10,000km 이상 40만 km 이하는 교류 3상 154로 공급을 한다. 그럼 여기 이런 현장은 154 변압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어느 곳에 근무했었냐면 15,000, 10,000km 넘었어요. 15,000km에 근무했는데 교류 3상 22,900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건 뭘까요? 여기에 보면은 일항에도 불구하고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 정정정정정정 해서 어떻게 선로 구성 및 계약 개량 방법에 문제가 없으면 한전으로 22,900을 공급할 수 있다. 4만 킬로까지는 어떻게 22,000으로 공급할 수 있다.
이제 예시를 들어서 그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22,900이라고도 얘기했지만 Y 결선으로 들어옵니다. Y 결선으로 1차 측 델타, 2차 측 Y 결선으로 해서 Y 결선으로 하면은 어떤 전압이 나오냐면 전압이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접지측을 통해서 요 대지전압, 영상전압이 하나 더 뜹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설명할 것은 우리가 전선을 A, B, C상, N상, 뉴트럴선, 중성선 이렇게도 얘기하고, 그 다음 RST상, 자, 이게 선을 그냥 부르기 쉽게 구분했죠. 그 다음 부하로 가면 L1, L2, L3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기가 3상 4선식이 있고 차단기가 달려있죠. 그 다음에 3상 3선식, 그 다음에 단상 2선식. 우리가 쓰는 차단기가 이 세 종류 차단기 씁니다. 3상 3, 4선식의 더블은 와이어라는 뜻이죠. 부하측 유지전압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 부하측, 전주에서 와도 되고 뭐 내부에서 와도 관계없습니다. 근데 제가 참고적으로 하나 알려드릴 것은, 자, 여기에 차단기를 돌려가지고 RST상인데 N상 뉴트럴선이 이렇게 제일 위로 있어요. 위로 그린 이유가 있습니다. 이 전주에 보면은 저압측의 렉 배선이 여기가 RST다 하면 N상이 제일 위에 있어요. 렉 배선의 원칙입니다. 원칙이 N상이 중성선이 제일 위에 있다. 그 왜 이 위로 되어 있을까요? 여기는 다 접지, 우리가 그 가공지선하고 같은 다 접지에 물려 있어요. 그러면 중성선에 뭐 벼락을 치든 뭘 치든 이 <laughs> 접지선이 먼저 맞으면 접지로 통해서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자, 유지전압 한 전에 공급전압을 380, 220, 110으로 이렇게 했을 때 380은 38V, 220은 13V, 110은 6V에 플러스 마이너스 범위가 있습니다. 그러면 380V 전압은 우리가 전압계로 찍었을 때 342에서 418까지 나올 수 있다는 거잖아요. 최고 전압이. 근데 그 중에 중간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전압 범위를 아셔야만이 이 전압이 나왔을 때 이상 전압이다 아니다. 이 범위를 들어가면은 이상 전압이 아니다. 근데 좀 높았어. 높은 전압이 되겠지. 내부에서 야, 이거 좀 높은 거 아니야? 380에 가까워야 좋겠죠. 이제 정격 전압이라는 것은 정상적인 동작을 유지시키기 위해 공급해 주어야 되는 기준 전압이고, 공칭 전압하고 정격 전압이라는 말을 혼돈해서 같이 씁니다. 부하측 고장 전압 전등회로 해서 있는데 제가 이제 그려놨어요. 잘 보세요. 전등회로니까 단상 누전 차단기를 통해서 이제 내려갑니다. 정상적으로는 스위치를 켜고 이렇게 붙어 있죠. 하나 붙어 있고, 뉴트럴선이 이렇게 붙어 있고, 접지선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접지선이 어디하고 연결됐어요? 이렇게 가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중성선하고 연결됐고, 중성선으로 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연결됐잖아요. 사실상으로 가서 합쳐지면은 접지선하고 중성선은 한 선이다. 한 몸통이잖아요. 이렇게 다 돌아서 한 몸통이잖아요. 그럼 이 세 개를 다 연결시켜야 정상적으로 누설전류했을 때는 접지로 가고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켜졌을 때는 220인데 제가 이제 현장에서 checking을 해보니까 217. 예, 주간 시간대니까 전압이 조금 낮게 나와요. 야간 심야 시간대는 220보다 더 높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정상적인 전압은 이렇게 뜨는 겁니다. L상, 여기서 L로 제가 표시했습니다. L, 부하, load, L상, L상하고 접지하고 이 외함 다 붙였는데도 상간 전압 차이는 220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회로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도 220, 여기도 220. 자, 설명이 좀 미흡했더라도 이 자료는 여러분들을 네이버 카페 이디라 TV를 통해서 바로 여기가 등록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모두 가져가시면 돼요. 자, 전등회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전등회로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스위치를 통해서 이렇게 안전기 가죠. 안전기에 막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갑니다. 그렇지만 원리는 한 가닥이에요. 이렇게 한 가닥. 원리는 한 가닥입니다. 한 가닥이고 접지선은 이렇게 그대로 바로 통과하죠. 바로 통과해서 이렇게 붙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이 회로가 뭐 끊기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어진 겁니다. 이어져 있다. 이거 저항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전기를 공급하는, 전압을 다운시켜서 전기를 공급하는 또 안전기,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는 역할입니다. 안전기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역할도 있어요. 뭐 순간 초고압을 생성하는 역할도 있고, 그 다음에 안정적인 전류를 공급해 줘야, 전압을 공급해 줘야 되는 역할도 있고, 그 다음 전압을 유지시켜 줘야 되는 거, 뭐 여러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찍어 보니까 여기는 정상 전압은 뭐 정상 전압이에요. 뭐 문제가 없잖아. 선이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등 접지를 ON하고 N상하고 접지상, 여기 접지하고 N상을 찍었어. 찍으면 어떻게 나오냐면 0.556. 이것도 0, 이것도 0입니다. 여기로 가면, 여기서 가면 0이에요. 이것도 0, 이것도 0인데 실제적으로 찍어버리면 전선의 저항 때문에 뭐 이런 차단기 저항, 여러 가지 저항 때문에 각각 저항이 틀려가지고, 저항이 틀리다는 건 뭐예요? 전압이 틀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압 차이가 생겨버립니다. 0.56이라는 어느 놈이 높고 어느 놈이 낮은 전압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땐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전압이, 이 전압 상간 전압 차이가 0.556이 생겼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를 트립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를 돌아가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 여기를 트립시켰다 했을 때는 차단기가 떨어져 버린다고. 차단기가 요 두 선을 트립시켜 버립니다. 스위치가 떨어진 상태에서 스위치 간 전압을 재보겠습니다. 그러니까 216, 아, 이거 떨어져 있는데, 아니 이거 200이고 이거는 끊어졌는데 왜 전압이 형성돼요? 아, 216이 뜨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자, 여기서 쟀고 여기서 뗐고 했는데 떨어졌어. 떨어졌는데 216, 즉 정상 전압이 떠버리는 겁니다. 왜? 이거는 어떻게 이어지냐면 요렇게 이어져서 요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이게 이까지가 0이 되는 겁니다. 0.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전등을 비접지 시켜 가지고 비접지, 즉 접지 측도 뗐고 N상도 제거하면 전압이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상 있으면 스위치에 이렇게 재보는 거예요. 스위치 간에 재보면 정상적인 때는 어떻게 나와야 된다 했어요? 220이 나와야 된다 했잖아요. 근데 이 스위치 간은 딱 이 스위치 떼진 상태에서 재보면 50.8V가 뜨는 겁니다. 여기는 이렇게 들어갔죠. 근데 이것도 떼졌어. 떼졌고 이것도 다 떼졌어요. 이게 희한하게 내부에서 이제 0이라는 게 안 찍히고 이상한 전압이 찍히면서 50.8V. 그럼 전압이 여러분 꼭 50.8V냐? 아니죠. 전압은 여러분들 계측기 아니면 이 등기구 상태에 따라서 전압이 틀려지게 찍어진다. 즉 220 정격 전압이 안 나오면 무작정 이상 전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찍었을 때 이것도 잘렸고 이것도 잘렸어. 그래 찍어보면은 여기서 빵이 나오든가 뭘 해야 되는데 전압이 찍혀버리는 거예요. 이게 전압이 이 전압하고 전압계로 찍으면 전압이 찍어져요. 여기는 220이지만 이 회로 사이에 알지 못하는 이런 저항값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값 때문에 전압이 이렇게 찍힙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전등을 비접지에서 스위치를 온한 상태에서 N하고 외함, N하고 외함, 이렇게 N상하고 외함을 비접지에서 접지선을 떼버렸잖아요. 접지선을 안 뗐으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가 거의 0V가 나와야 되는데 접지선을 이제 떼버렸으니까 여기하고 여기 재면 외함하고 재면은 같은 거면 틀려야 되는데 이제 접지선을 떼버렸으니까 이렇게 요 전압이 형성이 되면서 106V로 이렇게 떠버리는 거예요. 그 이상은 없습니다. 건드렸다고 문제는 없는데 이렇게 이상 전압이 뜬다 이거지. 그러면 이렇게 제가 체킹해 드린 것은 이러한 전압이 떴을 때는 무작정 이게 어떠한 선이 떨어져 있다는 거지. 어떠한 선이 제대로 연결이 안 됐다는 거예요. 접지가 떨어졌던가 여기가 떨어졌던가 뭐가 떨어졌던가 접촉이 불량하다든가 이런 겁니다. 비접지, 접지 쪽을 또 떼나서 그 다음에 스위치를 온하고 이렇게 상관하고 이렇게 재봤어요. 이렇게 했을 때도 여기엔 이렇게 하면 220이 떠야 되는데 형성이 100, 111. 뭐 110 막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접지측이 떼져 있으면 전압이 이상 전압이 나온다 이거지. 접지측이 떼졌으면. 여러분 그래서 접지를 하든 안 해도 안 했다고 뭐 문제되는 건 없어요. 누전돼도 차단기 다 떨어지고 합니다. 그렇지만 문제되는 건 없는데 이렇게 이상전압이 뜬다. 그러면 이상전압이 떴다는 것은 접지를 안 시켰다는 소리가 돼. 그 다음에 전열 부분을 잠깐 보겠습니다. 정상적인 전압은 양쪽에 재잖아요. 이렇게 재면 어떻게 뭐 정상전압 떴어요. 그럼 정상전압은 이렇게 회로 구성이, 이것도 접지가 들어갔고 이렇게 회로 구성이 되는 거예요. 이거 떼어졌다는 건 여기 사이에 부하가 걸리는 거지. 이 사이에 220하고 0전위 사이에 부하가 걸리는 거예요. 단자 전압을 이렇게, 이걸 이게 단자 전압이라고 그래요. 단자 전압을 쟀을 때 217이 뜨는 겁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정상적인 데는 이렇게 접지하고 L상 이렇게 했을 때도 217, 이거 정상적으로 뜨는 거예요. 접지가 돼 있잖아요. 끊어졌어. 이상전압이 됐습니다. 접지를 떼버렸어. 콘센트에 접지를 안 한 거죠. 접지를 안 한 상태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전압이 뜨냐. 이렇게 되면은 아까 220이 떠야 되는 게 40V, 60V 막 여러분 이상한 전압이 떠버립니다. 두 가닥을 쟀을 때 40.3이 떴다. 220이 안 떴어. 뭐 100이 뜨든 얼마가 뜨든 이러면 접지선에 문제가 있다는 거지. 접지가 제대로 안 됐다는 거예요. 접지가 제대로 선이 안 연결됐거나 여기가 접지를 안 시켰거나 중간에 접지선이 끊겼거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접지선이 떼졌어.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쟀을 땐 0, 0.5, 0.3, 0.03 뭐 이런 식으로 전압이 나와야 되는데 6.8V가 나와버리는 겁니다. 6.8V, 7.8V, 9.8V 뭐 여러분 전압이 그냥 1V 이상, 2, 3, 4, 5V 막 이상 나와버리는 거예요. 요렇게 차이가 생겨버립니다. 뭐 저도 뭐 박사가 아니니까 이 정도 그냥 checking해서 이 정도 가르쳐 드리는 게 제 실력이 전부입니다. 자, 이렇게 뜨는데 이게 왜 이렇게 돼요? 요 전압이 형성이 되잖아요. 요 전압이 어떻게든 형성이 되니까 40.3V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총평은 제가 설명을 안 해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상전압하고 정상전압에 대해서 아실 거예요. 생각을 해 보실 거예요. 그러면 이상전압하고 정상전압은 우리가 원하는 220이냐 380이냐 아니면 0V냐 이것을 가지고 기준을 하고 나머지 전압 이상하게 나온다. 이게 이상전압이에요. 고장전압이라고 안 했습니다. 제가 이상하게 나오니까 고장이라고 안 하고 이상하게 나오니까 이상전압이라고 한 거예요. 자, 여러분 실무에서 많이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